안녕하십니까. 양평 전원별장 티비입니다. 국수역 맞은편 쪽에 입지한 그런 좋은 자리에 입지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봄이면 여러가지 꽃들이 피어나는 그런 곳입니다. 토지 면적 팔십이 평에 건축 면적 서른 평 철콘 구조입니다. 이천십칠 년에 준공돼서 딱 알맞게 워밍업된 그런 곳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 토지 면적 여든두 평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뒤쪽이 종중 땅이에요. 실질적으로는 백 평 정도 알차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주차는 이쪽에 하시면 되고요. 이 옆에도 공간이 있어서 당분간 주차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. 일 층 쪽에 보시면 잔디가 아니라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요. 추가로 손볼 곳이 없습니다. 집 옆쪽으로요. 지금 이 뒤쪽 공간이 다 종중 땅이에요. 이 집 뒤쪽이 활용성이 좋습니다. 들어오시면 신발장과 중문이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. 지금 이쪽 방향은 서쪽 방향이고요. 벽난로 이 층까지 연결되어 있고요. 대각 방향으로 주방이 있습니다. 일 층은 방 하나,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. 주방이 널찍한데 냉장고가 크게 두 개 있어서 생각보다 안 커 보이네요. 이쪽이 다용도실 겸 세탁실 따로 있고요. 안쪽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미닫이로 문이 되어 있고 이쪽에 화장실, 안방 화장실이죠.
네, 이렇게 일 층은 방 하나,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은 방 하나, 화장실 한 개 구조인데요. 이쪽에 발코니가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는 조금 작은 편입니다. 맞은편 쪽으로 미니 주방이 하나 있고요. 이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방 두 개, 화장실 세 개 구조고요. 진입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 나가는 길이 육 번 경강국도 이 차선 도로까지 한 백 미터 밖에 안 돼요. 서울에서 왕래하기 상당히 편리한 곳이고요. 지금 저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전철이 지나가죠. 국수역에 도착하는 겁니다. 국수역까지는 한 오백 미터 정도 걸려서 왕래하기도 편리한 곳입니다. 어린 자녀를 둔 분들, 또 서울 출퇴근하는 직장인을 두신 분들도 괜찮은 입주 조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 양평 전원별장 티비였습니다.